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금주 마감하는 구간 속에서 주가가 소폭 약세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오 거래일 만에 주가 자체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인데 여전히 견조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에이치엘비 글로벌에 대해서 진양곤 회장이 십이 전환사채 물량 자체를 주식으로 전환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또 에이치엘비와 관련해서 기존에 발행되었던 비더블유 물량 자체가 팔 일날 상장이 된다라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시적인 부분 자체와 수급적인 부분, 최근에 외국인계 창구나 기관들의 물량들이 조금은 출회가 되어졌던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해서 다음 주 설명절 이후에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청취 이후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엘비 주가 자체가 오 거래일 만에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금주에 일단 칠만 팔천사백 원, 일단 팔만 원선 돌파하지 못했지만 칠만 팔천사백 원대까지 한 단계 더 레벨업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일단 설명절을 앞두고서 주가 자체가 약세 출발했다가 칠만 육천삼백 원대까지 장중에 좀 반등을 주었던 그런 모습이지만 결국 종가상으로 소폭적인 삼 점 팔 퍼센트 조정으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정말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에 대해서 시장의 수급이 상당히 집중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정말 멋들어지게 올라갔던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그 이유 자체는 두 가지가 있겠죠. 어, 리보와 캄렐과 관련된 병용요법, 간암 치료제와 관련해서 에프디에이 승인과 관련된 그 기대감 자체가 여전히 이제 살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 언론적인 이슈가 본격적으로 터져 나오는 구간에서도 주가의 변동성이 있는 것은 사실인데, 우리가 주식을 루머에 사서 재료에 팔아라라는 그런 정시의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이미 에프디에이 신약과 관련된 기대감은 시장이 다 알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삼월 달에 파이널 리뷰와 관련된 부분 자체도 남아있는 것이고, 또 오월, 현재는 오월 십육일 날 에프디에이 승인과 관련된 결과치, 그죠? 이 결과치 자체가 아직은 드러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여전히 기대감이 이와 같은 주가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주가의 핸들링을 해주고 있는 그런 수급의 강도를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재료 자체가 기다, 아니다, 이와 같은 재료 자체가 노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에, 코스피 이전 상장과 더불어서 이 간암 치료제와 관련된 기대감이 여전히 이제 주가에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글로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 자, 이 종목 자체가 오늘 급등 양상을 보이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뭐 공시 자체가 나왔던 모습인데, 자, 쉽게 좀 생각을 해서 진양곤 회장의 입장에서는 보통 우리가 십이 전환사채와 관련된 부분 자체는 만기까지 이자만 받아가고 난 다음에 전액 상환을 받으면 됩니다. 투자했던 금액 자체를 상환을 받으면 되는데, 다만 이자를 받아가면서 상환하지 않고 이를 바로 주식으로 전환한다라는 거죠. 주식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결국 주식으로 전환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안정적으로 이자만 받다가 전액 투자한 금액을 상환을 받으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이 같은 경우도 삼 호 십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 정도는 락이 걸릴 수밖에 없다. 매도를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삼 호 십이에 대해서 주식으로 전환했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바로 그만큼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는 그 자신감을 좀 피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양곤 회장이 에이치엘비 글로벌에 대한 지분을 추가로 취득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는데, 기존의 지분율 자체가 육 점 이 퍼센트대에서 이번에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지분율 자체가 조금 증가되었습니다. 육 점 삼팔 퍼센트 정도로 지분이 증가가 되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전반적인 전방위적인 그룹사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적으로 시장에 던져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이제 우리가 어, 비더블유 행사와 관련된 이 공시 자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상장일이 이월 팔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월 오일날 공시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D 플러스 이틀의 결제를 감안했을 때 이월 오일부터 선매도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뭐 이 부분 잘 모르시는 분 많이 계신데 공매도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상장일이 이월 팔일이니까 아, 이틀 이전부터, 그죠? 디데이 시점부터 시작해서 결제일 이전 이렇게 이틀 정도를 놓고 본다면 이 디데이 날부터, 그죠? 이월 오일부터 매도가 가능하다라는 부분 자체를 아시는 분 별로 안 계실 텐데 이와 관련된 물량들도 좀 출회가 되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론 지상에 이제 와서 이월 팔일 날 이와 같은 물량들이 출회가 된다라는 얘기 자체는 뭐 여러분들 지나가는 게 그냥 참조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격적으로 최근에 이월 육일 날 공시 이후에 이월 칠일 날 아이알을 했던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특이한 어떤 이슈 자체는 아직은 시장은 감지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다만 수급적으로 놓고 봤을 때 기관들이 사 거래일 동안에 일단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어, 외국인들도 오늘 조금은 더 팔았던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전히 고가권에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기대치가 훨씬 더 아직은 녹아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부분을 어, 현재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자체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팔만 원 정도 선을 돌파를 하게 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우리가 한번 좀 체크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수익이 나신 분들은 익절 가격, 수익의 이익 실현 가격을 꼭 책정을 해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칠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칠만 육천삼백 원대까지 올랐다가 결국 어떻습니까? 칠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에서 일단은 조금 지지를 하지 못하고 칠만 이천팔백 원에 끝이 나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은 완벽하게 추세가 이탈되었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칠만 오천 원 정도가 깨어지는 구간 속에서 약간의 수익을 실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잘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추세가 이탈되어서 좀 힙소 전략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 가격대는 바로 칠만 원 정도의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장중에 살짝 깨었다가 회복을 시켜줄 수 있는 부분 자체는 우리가 장중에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칠만 원 정도가 깨어지게 되면 여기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물이 좀 강도가 강하게 나올 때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좀 조정 구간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겠구나라고 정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에이치엘비 글로벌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 뭐 테라퓨틱스부터 시작해서 에이치엘비 관련된 종목군들이 일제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역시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인데, 자, 여전히 일단은 수급 자체가 아직까지는 깨어질 만한 그런 수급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주봉 차트상으로도 삼 주 연속해서 양봉 자체가 나오고 있는 것은 분명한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은 이제 이 가격대, 그죠? 칠만 원 선의 가격대 자체가 돌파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 꼬리적인 부분 자체를 잘라낸다고 하면 아직 이제는 매물 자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현재 고가권에서 핸들링을 하고 있는 이 수급의 공방의 강도 자체가 상방이냐 아니고 하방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변곡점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익절 가격을 좀 말씀드렸던 모습이고, 또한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아직은 완벽하게 기다 아니다라는 재료 자체가 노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감 자체가 더 증폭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고가권에서 매수에 가담하신 분들은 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차적인 익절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관련 아, 강도 있는 매물들을 쏟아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체크를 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 부분들은 정말 좋은 수익을 이번에 많이 좀 걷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될 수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 보유자 영역보다는 신규 매수자 영역에서 고점권에서 이제 걸려들게 되면, 그죠? 단기간에 이와 같은 낙폭 자체가 한번 출회가 되어지게 되면 또 이제 하염없는 시간과의 싸움을 또 가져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 부분들도 한번 좀 우리가 꼭 좀 기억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죠? 주식은 하염없이 끝까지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고점에 피크 아웃을 치고 난 다음에 변동성이 하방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익절 가격에 대한 어, 이 부분은 이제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 지지가 정도로 체크를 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월 어, 이번 주 장세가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제 내일부터 이제 설명절 연휴가 시작이 되는 모습인데요. 에, 고향에 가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고, 다행히 날씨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눈이 내리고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조심 운전해서 잘 갔다 오시고, 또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가족과 행복한 명절을 좀 보내시기를 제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참 채널 성장을 위해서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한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게 없지 않습니까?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종목 분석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편안한 연휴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